엄마, 당분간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앞으로 계속 이렇게 지낼 거야.
이해가 잘 안 돼. 그럼 법원은?
엄마가 다 얘기해놨지. 이제는 당당관도 안 오고 강제집행도 없어.
왜 마음이 바뀌었어?
음, 네 아빠가 한 일은 아직까지도 화가 나지만 <laughs> 왜 그랬는지는 엄마도 너처럼 잘 알거든.
우릴 사랑하니까.
사랑이 우릴 위로하고 텅 빈 마음 가득 채우죠. 길을 잃고 헤매도 우리
인도할 거야. 용서하는 마음에 희망도 있는 것, 시간이 치유하죠. 사랑이 있는 한, 사랑이 있는 한, 사랑이 있는 한, 사랑이 있는 한.
케이티의 사연이에요. 다우파이어 아주머니, 얼마 전에 우리 엄마랑 아빠가 헤어지기로 했어요. 동생이 그러는데 우린 더 이상 가족이 아니래요. 정말일까요? 우리 가영 케이티. 어떤 부모들은 같이 살지 않을 때 더 잘 지내는 경우가 있단다. 맨날 싸우지도 않고 더 좋은 사람들이 돼서 더 좋은 엄마 아빠가 됐어요. 엄마 아빠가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라고 할지라도.